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며 6월 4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 붙잡고 하루를 시작하고자 하나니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영혼아 주 찬양하여라. 온 뜻과 정성을 다 모아서 사랑과 은혜 풍성하시니 주 안에 참된 기쁨이 넘치도다. 내 영혼아 주 찬양하여라. 그 팔로 행하신 그 위협을 인자와 자비 풍성하시니 온 세상 모두 알리라 세세토록. 내 영혼아 주 찬양하여라. 능력과 권세로 다 다스리네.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이 낮고 천한 백성들 높이시네. 내 영혼아 주 찬양하여라. 하나님 약속은 늘 신실해. 온 세상 향해 크게 말하라. 내 주님 위대하심을 영원토록.
하나님 말씀 창세기 41장 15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1장 15절에서 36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강가에 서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나 먹은 듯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을 두어 그 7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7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애굽의 왕 바로가 꿈을 꿉니다. 그의 꿈은 아주 희한한 꿈이었어서 바로가 느낄 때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애굽의 점술가들에게 다 물어보았는데 그 누구도 이 꿈을 해몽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 합니다. 그러다 술 맡은 관원장에게서 요셉의 이야기를 바로가 듣게 되고 지금까지 감옥에 있었던 이 요셉을 드디어 마침내 불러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바로 앞에 서게 된 요셉의 모습이 16절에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 장면은 오늘 본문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중 하나로 보입니다. 그래서 다시 읽어드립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억울하게 감옥에 있었고 그곳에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해 주면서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부탁까지 했었는데 완전히 잊혀진 채 계속 감옥에서 어둡고 답답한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 이렇게 다시 기억이 되어서 이제는 애굽 최고의 실세 바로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런 그의 첫 마디가 바로 16절이었는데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답하시리라. 요셉이 감옥에 갇혀 잊혀진 인생으로 비참한 인생으로 계속 나락에 떨어지는 듯 했지만 이 한 구절 속에서 우리는 아주 커다란 메시지를 발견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는 조금도 정체됨 없이 숙련되고 있었던 것이고 준비되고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우리 감각으로 느낄 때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방관하고 계신 것만 같은데 사실은 누구보다 지혜롭게 신실하게 그분이 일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요셉과 함께 하셨던 겁니다. 그가 대답할 지혜의 말을 그에게 준비시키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선 요셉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사뭇 당당하게 느껴지고 아주 기품이 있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바로 앞에 선 요셉은 이제 바로의 꿈을 듣게 됩니다. 우리가 자세히 읽었기 때문에 간단히 다시 정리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강가에서 풀을 먹고 있는데 그 뒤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올라와 이 살찐 암소들을 잡아먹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도 어떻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파리한 흉흉한 이 소들은 여전히 흉한 몰골을 유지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꿈이 이어지는데 일곱 이삭에 대한 꿈이었습니다. 이 내용도 앞에 이 일곱 소와 같은 내용의 꿈 이야기였습니다. 이렇게 내용들을 다 듣고 난 요셉은 다시 한번 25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이 두 개의 꿈이 한 가지 내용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그렇게 선포하듯이 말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선포하고 있는 요셉을 우리는 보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이 비록 감옥에 있는 죄인 신세였지만 자신을 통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이 해몽되어서 다시 신분이 복원되었고 그 어떤 전문 전술가들도 풀지 못했던 이 꿈의 해몽자로 다시 앞에 서게 되었는데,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불가능한 이런 일들이 가능했던 데에는 하나님이라는 분이 이 요셉에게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스스로가 선포하며 말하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꿈의 해몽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일들과 사람들을 주도하고 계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이 꿈의 해몽, 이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감옥에 있는 작고 초라한 비천해진 이 이방 약소국 출신의 요셉을 통해 큰 제국의 신하보다 더 큰 일을 행하시고 이제는 그 제국의 왕 바로보다도 더 큰 일을 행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요셉이 지혜의 사람이었고 기회를 포착해 아주 탁월하게 행동해서 성공한 사람이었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 나타나시며 선포되시고 전파되고 계시며 그러므로 영광 받으신다라는 점을 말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런 문맥 속에서 계속 본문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요셉은 바로에게 꿈을 해몽해 줍니다. 일곱 좋은 암소는 앞으로 맞게 될 풍년의 일곱 해라는 겁니다. 일곱 좋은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파리하고 흉한 7소 또 7 이삭은 그 후 이어질 흉년의 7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7년간의 흉년에 닥칠 기근은 너무도 커서 이전에 있었던 풍년을 전혀 기억하지 못할 정도다. 앞에 7년의 풍년이 먼저 있었지만 다 잊혀질 만큼 이 흉년의 때, 이어질 흉년의 때는 너무나 지독히 기근이 심하고 고통스러울 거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다시 한번 더 이 일에 대한 입장을, 자신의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요. 32절 말씀입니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확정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 꿈이 단순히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예지몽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있어서 일부러 꾸게 하신 꿈이고 두 번 똑같은 꿈을 꾸게 하셔서 확정지으셨다. 속히 내가 이걸 행할 거다. 이렇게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예지몽이라는 겁니다. 요셉은 계속해서 바로에게 지금 하나님의 손길이 애굽 땅에 점점 더 깊숙이 임하고 있음을 알리면서 앞으로 훨씬 더 큰 일을 이 애굽 땅에서 하나님이 행하실 거다. 이것을 예고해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이 과장이 아닌 것은 이후 요셉의 말과 모습을 보면 우리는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33절부터 보시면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몽해 준 뒤 대책 마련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나라의 감독관을 두어 풍년을 잘 관리해서 이후 닥칠 그 어마어마한 기근의 흉년에 대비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요셉이 아무리 해몽을 해주었다 해도 잘해주었다 해도 이렇게 왕에게 의견을 피력할 자격은 요셉에게 사실 없습니다. 그럴 자격이 못 됩니다. 감옥의 죄수 신분이면서 기껏해야 뛰어난 점술가 정도로 비춰졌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요셉이 바로와 대화할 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무엇을 말하고 있었습니까? 이 일이 사람의 일이 아니라 또 요셉의 지혜에게서 나와서 해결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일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있어서 계획하시고 주도하시고 계심을 요셉이 계속해서 말했던 것입니다. 바로는 계속 이 사실을 인지하며 이후 대책까지도 하나님을 따라야 함을 인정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셉은 당돌하게도 꿈 해몽뿐만 아니라 무엇입니까? 꿈의 출처와 의도와 목적까지 바로에게 알려주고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후 대책 마련까지 해주면서 애굽에서 가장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사람으로 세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의 주관자가 되신다라는 확실한 사실이 그것입니다. 당시 애굽은 최고의 나라였고 바로는 무소불위의 권세를 또 권력을 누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하룻밤 꾼 꿈 하나도 해몽하지 못하여서 안절부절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 제국에서 아무도 그 꿈을 해몽할 사람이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와중에 요셉을 통해 그 꿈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며 하나님의 지혜로 해몽되고 대책 마련까지 되고 있는 겁니다. 그 꿈이 큰 영향이 없는 꿈이었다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었겠지만 애굽 제국 전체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에게까지 그 나라들을 좌지우지할 만큼의 엄청난 영향을 그런 끼칠 만한 그런 꿈이었기 때문에 이 꿈을 해몽하여서 대책 마련까지 한다는 것은 지금 이 땅에 누가 주인이며 누가 실세인가를 분명히 깨우쳐주는 아주 중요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은 출애굽기에서도 계속되고 있었는데요. 바로와 애굽의 모든 백성들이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10가지 재앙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결국에는 홍해에서 수장되는 그 일이 딱 맞습니다. 딱 이 일과 비슷합니다. 애굽과 바로는 당시 최고의 권력자였지만 모세의 하나님께는 게임이 되지 않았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가장 강성할 때 하나님이 그에게도 꿈을 꾸게 하시는데 그 꿈의 내용은 바벨론과 더불어 이후 세워질 제국들의 운명과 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느부갓네살은 이 꿈을 꾸고 이 꿈의 내용을 듣게 된 이후에도 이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외면한 채 보란듯이 금신상을 세워 우상숭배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에게 두 번째 꿈을 주시는데 이번에 보다 직접적인 내용으로서 왕에게 7년의 환란이 임할 거다라는 심판의 메시지가 담긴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꿈대로 그대로 왕은 이후 7년간 이성을 잃고 들짐승처럼 살며 소처럼 풀을 뜯는 그런 아주 비참한 인생을 7년간 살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또 신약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예수님 탄생 때 헤롯 대왕은 자기의 왕권을 지키려고 베들레헴 모든 어린 아이, 이 아기들을 다 죽였습니다. 하지만 결국엔 하나님의 뜻을 전혀 꺾을 수 없었죠. 예수님은 구세주로 이 땅에 보란듯이 오셔서 그 뜻하신 바를 모두 행하시고 이루어 내셨습니다.
세상 그 어떤 제국도 권력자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우리로 또 세상으로 보게 하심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 성경은 그 작고 연약한 신분이었던 요셉 앞에 이 바로를 세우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세상 그 어떤 권력도 스스로를 높일 수 없고 자랑할 수 없고 스스로 설 수 없음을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또 한 가지. 오늘 성경은 우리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가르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높으심과 더불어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야 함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몽해 줌과 동시에 그 꿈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을 받들어 대책 마련까지 했습니다. 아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그 말씀이 실현될 것을 준비하며 대비했던 거죠. 말씀이 지시하고 명령하는 대로 믿고 적극적으로 따랐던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에 따랐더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흉년의 때 애굽은 평안을 겪게 됩니다. 이처럼 오늘 말씀은 크게 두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시죠. 첫째는 하나님이 세상 그 무엇과도 견줄 수 없이 크고 높은 분으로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점이었고요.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따르는 삶을 살 때 비로소 진정한 복을 받고 구원을 얻는 삶을 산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 힘이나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임을 날마다 새롭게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역시 하나님입니다. 이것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모두가 쇠락하고 사라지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하시며 오직 하나님만이 전능하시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지식으로만이 아니라 믿음으로써 행함으로써 따르는 인생만이 그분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을 가슴 깊이 영으로 묵상하시며 그분 말씀 앞에 나는 어떻게 살았는지를 되새겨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처럼 주님 편에 설 때 나의 약함과 결핍과 괴로움을 그분이 기억하셔서 회복하시며 비교할 수 없는 복과 은혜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그 크신 자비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우리 손 잡아주시는 아버지, 주님의 그 살아계심과 전능하심을 오늘 새롭게 깨닫게 하시고 인지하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셔서 하나님 말씀대로의 삶을 살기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일이 나를 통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